이어서 10월 둘째 주 인기 가요 차트 10위부터 4위까지 알아볼까요? 이번에 만나볼 손님은요 한계 없는 도전 퍼포먼스 괴물로 당당하게 나선 이즈나 여러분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셋 안녕하세요 이즈나입니다. 우리 이즈나가 왔으니까 특별히 원하는 주스 다 만들어 드릴게요. 말만 하세요. 그럼 저는 가을에는 역시 사과죠 사과 주스 만들어 주세요. 와 사과 주스. <laughs> 저는 감주스요 감주스 만들어 주세요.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잠시만요. 오케이 주문 접수. 근데 큰일 났어요 상큼함만 내줄 네 레몬이 필수인데 다 떨어졌는데 어떡 하지 지민씨? 아 상큼함이 필요하다면 이즈나의 과즙상 코코시 세비씨 도와주세요. 둘셋 걱정, 걱정 마세요. 둘 셋. 오, 오 마마미아 미아해주셔서 마마 감사합니다 마마 이즈나의 이번 타이틀곡 안무도 감탄사가 절로 나오기 멋지던데요 네 이번 타이틀곡 마마미아로 이즈나의 파워풀한 반전 매력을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혹시 퍼포먼스의 키포인트도 하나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 네 저희 마마미아의 포인트는 이 만두 손인데요 만두 손으로 마마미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MC들도 같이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진아 여러분이 먼저 보여주시죠. 뮤직 스타트 와! 맘마미아! 그럼 설레는 만나보고 싶은 이진아의 맘마미아! 그 전에! 나만의 길을 찾아 나선 밴드 원미와 멈추지 않을 돌림판 머시베놈 오래 보면 더 사랑스러운 파워의 무대까지 이어지고요 실시간 앱 투표가 곧 종료될 예정이니 투표를 서둘러주세요 그럼 다 같이 뮤직 스타 아,